빠빠라빠빠빠빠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요. 딸! 시작은 hi hi 알지?
음.
Hi hi!
Hi hi.
에이 하이 하이
<laughs> 어색.
Hi hi!
하이
오늘 먹어볼 음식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운 거부터 매운 거부터 쫄면 쫄면 불닭 짜짜 짜자 짜짜짜 짜짜짜 짜짜 그 이 매움을 달래줄 뭐야 이거 맥엔치즈 스파게티.
스파게티.
그리고 마지막 느끼함을 잡아줄 미역국 라면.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새끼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먹기에 앞서 먼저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소개, 자기 소개. 아,
아, 저는 <clears throat> 스물여섯 살.
나이는 얘기 안 해도 돼요. 네. 먹기에 앞서 지금 일단 제 지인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오른쪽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야옹이는 야옹입니다.
오케이. 네. 이 친구는 좀 보질라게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편집 처리해주세요. 네. 제 이 친구는 초창기 멤버인데요. 이 친구 초창기 멤버고 이 친구도 초창기 멤버인데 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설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도 배그 초창기 멤버인데 한번 소개 부탁드리죠.
안녕하세요. 배그 초창기 멤버 뾰롱뾰롱 뾰롱입니다.
얘, 얘 때 안 돼. 얘 때는 다시 해야 돼.
이씨. 안녕하세요. 배그 초창기 멤버 뾰롱뾰롱 뾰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빠꼼입니다. 맛있게 냠냠 hi hi 따이.
저허.
아, 같이 해줘야 돼.
따이 따이.
따이 따이. 일단은 첫 번째 불닭볶음면 쫄볶이거든요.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벌써 매운 애가 나왔는데.
많이 나지?
일단 향은 매콤해요. 좀 청양고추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그거 먹어요. 그거 한 입에 다 넣었냐?
오, 맛이, 아, 오, 맛이, 아,
후기를, 후기를, 리뷰를 좀 남겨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진짜 매운데?
아, 그거 다 마시면 안 된다. 일단 나도 먹어야 돼. 갑자기 슬픈 거 생각났어.
리, 리뷰를 할게요. 일단 처음에 먹을 때는 맛있었어요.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진짜 와 맛있는데 씹을 때 씹자마자 매운맛이 확 올라와요. 일단 쫄복이 절대 그냥 쫄쫄 쫄면 같은 게 아니에요. 그냥 불닭볶음면에서 조금 새콤달콤 추가된 것 같습니다. 하, 일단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입맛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한 입에 먹냐?
한 입에 먹어야지.
어, 매운 거 다 잘 먹네.
아니 진짜 뻥안치고 진짜 매워. 나 지금 땀나 계속. 와 젖었어 지금도. 왜? 아 잠깐만.
아, 갑자기 슬픈 것도 생각났어요.
일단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약간 달콤하고 해가지고, 해가지고 그냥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근데 씻고 나서부터 조금씩 매운 게 올라오더니 좀 맵긴 하네요.
그쵸? 조금 씹을, 씹자마자 이제 좀 매운 거 확 올라오지 않아요?
예.
처음에 입에 넣었을 땐 괜찮은데?
예, 일단 말 걸지 마세요.
음, 오케이.
<laughs> 이게 지금 네.
그렇다고 하네요.
네, 저는 세 명 중에 제일 최약체인 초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 마스크 때문에
마스크까지 같이 뭐 드시면 돼요.
맛있겠네.
안 보여.
아, 뭐.
넣을 때까지는 괜찮은데 씹을 때.
그러니까 초반 땐 괜찮은데 중반에 좀 그렇네요.
음.
노약자나 어린 아이들은
다 먹고 다 먹고.
아, 따라하지 마세요.
그 정도는 아닌데? 아, 얘도. <laughs>
왜 다 쏟아? 이 새끼.
초등학교 일 학년 맛있다.
뭐라고요?
초등학교 일 학년 입맛이었습니다.
오케이. 지금까지 쫄보기 불닭볶음면이었습니다.
따이 따이.
네, 이번에 먹어볼 음식은 짜장 and 불닭. 짜장 and 불닭.
짜장
짜장 and 불닭.
앤 불닭.
짜장 and 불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새를 맡아보면 좀 냄새가 춘장 냄새 나긴 하는데요. 냄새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처음에 맛있어요. 처음에 입에 넣었을 때 이게 맨 처음에 쫄볶이. 쫄볶이는 진짜 쫄볶이보다는 좀 덜하긴 한데 이게 입에 넣었을 때 딱 춘장 맛이 강해져요. 근데 이거는 쫄볶이랑 다른 게 쫄볶이는 이제 씹을 때 매웠거든요. 이거는 딱 삼킬 때 목이 뜨끈뜨끈해져요. 약간 사천 짜장보다 조, 조금 더 매운? 근데 약간 색다른 맛이라서 사 먹을 만한 것 같아요.
매워?
<laughs> 어, 매워. 자, 한 입에 먹게 해드릴게요. 잘 못 먹는 사람들은 이건 팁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돌돌돌 말, 말아요. 이렇게 감겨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감겨 있어요. 이거를 통째로 드셔야 돼요. 이렇게 통째로 드셔야 돼요.
오.
쭉쭉쭉.
아유, 애기 잘 먹네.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 쫄보기 이게 훨씬 쫄보기가 훨씬 더 매콤하고 제 입맛에는 좀 매운 거 잘 못 먹긴 하지만 쫄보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냄새는 좋진 않아요, 진짜.
그쵸. 처음에 저도 냄새 맡고 좀 인스턴트다 딱 이런 생각했어요.
음, 진짜 안 좋아요. 오, 근데 양이 좀 많은데? 오, 진짜 많은데? 음! 일단 그렇게 맵진 않네요, 진짜.
네. 그쵸.
맵진 않은데 아, 맛이 좀 맛있지도 않고 맛이 좀 애매한 맛이어가지고.
그쵸. 약간 춘장 맛이 나, 춘장 향이 나지 맛이 나는 건 아니에요.
예. 그렇죠, 향만, 향만 나요, 향만.
예.
딱 쫄보기가 더 맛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눈이 원래 이런 건 아닌데 화면 보면은 이상하게 보여요.
예, 지금 이게 이상한 거예요.
아니에요. 가면은 정상인데 얼굴이 좀 시... 이번에 먹어볼 음식은 맥엔치즈 스파게티.
스파게티.
맥엔치즈 스파게티.
Yeah.
예.
I like spaghetti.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접시 그 같은 접시를 써서 좀 더럽긴 하지만 일단은 향은 좋아요. 그 흡사 약간 미니언즈 라면, 옛날에 먹었던 미니언즈 라면 냄새 나는데요.
음. 약간 팝콘 냄새 나는데요?
어, 버터 냄새 나, 약간 치즈 냄새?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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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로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 괜찮은데 생각 외로. 이거 개인적으로 고퀄이에요. 고퀄. 이게 원래 보통 라면 스파게티 많이 먹어봤지만 보통 이런 약간 느낌이 없었거든요. 근데 진짜로 보면은 보, 보이시나요? 이거 찐득찐득거려요. 진짜로 스파게티처럼. 어, 괜찮은데 진짜로?
진짜 약간 까르보나라나 이제 그런 크림 스파게티 종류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딱 집에서 해먹기 좋아요.
음.
근데 이게 좀 비싸요. 이게 딴 이제 라면 같은 경우는 천백 원에 천오백 원 사이면은 좀 이제 괜찮은데 이게 이천 원이에요. 근데 저는 이천 원 주고 사 먹을 거예요. 또다시. 진짜 맛있어요. 와.
저는 굉장히 이 스파게티를 되게 좋아해요. 뭐, 뭐 빨간 스파게티, 하얀 스파게티, 그, 그,
음, 예, 변태죠. 노란 스파게티.
빨간 스파게티.
어, 그 로제 파스타? 뭐, 그 안 가리고 다 좋아해요.
로제 파스타가 빨간 파스타가 아닌가요?
<laughs>
예.
여기 새드.
음. 약간 느끼하다, <clears throat> 느끼하다고 생각하시는데 맞아요. 조금 느끼한데 워낙 초딩 입맛이라서 이게 저는 제일 맛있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 더, 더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이거 제일 맛있는데?
음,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그냥 먹을만 해요.
이제 그 이제 마지막이 남았는데 이제 이 치즈 스파게티는 이제 느끼하잖아요. <clears throat> 느끼함을 잡아줄 따단 미역국 라면, 미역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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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역국.
미역국 라면에 지금 이제 끓는 물을 넣었어요. 일단 이거 기다리는 동안 이제 저희가 한번 talking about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일단 애들아 고맙다. 나 다음 주에 생일인 거 어떻게, 어떻게 알고 미역국을 사줬구나.
제 이제 영상 중에 도루묵 빼고는 백이 넘어가는 영상이 없어요. 지금 이 타이밍인 것 같은데?
지금.
할까?
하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저희가 상의 끝에 내린 결론은 이제 저희가 계란 삭힌 거랑 어 이제 취두부를 저희가 공약을 걸게요. 오백이 됐을 경우 취두부랑 계란 삭힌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라면이 불었어요. 일단 제가 먼저 이 미역국 라면, 미역국 라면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면은 불었어요. 일단 양도 너무 많아요. 음, 음, 음,
거의 한 입에 반 음미를 하시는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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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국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괜찮은데? 일단 면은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면도 면에 솔직히 국물이 잘 입혀지긴 해요. 입혀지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미역국이랑 이렇게 조화롭진 않아요. 국물은 딱 미역국이에요. 진짜 맛있네요. 이거 국물은 합격. 면은 노코멘트.
예, 이렇게 먹어보네요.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
일단 국물.
음, 음.
국물 괜찮지? 국물은 괜찮다니까?
아, 이 국물은 진짜 만약에 밥을 먹어야 하는데 반찬이 없다, 국물이 없다 하면 사가지고 면은 버리고 <laughs> 국물만 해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여기다가 국물에, 국물에 밥 비벼서 뭐 그냥 김치 탁 얹어서 먹으면 그게 미역국이에요.
어.
진짜 이거 괜찮아요.
음, 진짜 미역, 어, 진짜 미역국이에요.
예. 그런 거 있잖아요. 급하게 이제 편의점 갔는데 친구 생일이에요. 급하게 갔어요. 근데 딱 갔는데 미역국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럴 때 이게 이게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 그냥 간단하잖아요. 이거 그냥 면 버리고 <laughs> 그냥 면 버리고 여기다 소스 넣고 그냥 물만 넣으면 미역국이에요.
그냥 그릇에 옮기고, 예.
이거 괜찮아요.
그렇죠.
전 개인적으로 이거 국물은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냥 그릇에 옮겨가지고 그냥 미역국 해줬다 하면 모를 것 같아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밀가루 맛?
면을 먹고 국물이랑 같이 씹어 먹어봐. 그건 괜찮을 거야. 그거 먼저 씹지 말고 국물이랑 같이 씹어야 돼.
음?
괜찮지? 그렇게 먹으니까.
괜찮다.
이게 여행 갈 때나 그, 그 여행 갈 때 미역국 있잖아요. 미역국 드시고 싶은 거 한국 음식 그리울 때 이거 그냥 면만 빼고 소스 거기 밑에 넣고 여기 미역이 있어요 밑에. 그냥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겹겹이 쌓아놓고 그냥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럼 그냥 물만 이제 스티, 이제 그 배, 뭐 이렇게 비행기 탔을 때 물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국물 진짜 맛있어요.
음, 국물은 인정.
진짜 일반 가정집에서 해주는 그런 미역국 맛?
<laughs> 인정.
이거 차라리 면 말고 밥, 뭐 햇반 살짝 조금 이렇게 해서 말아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이거 피씨방에서 하면은 공깃밥 무조건 시킬 것 같아.
음.
어, 이게 무조건 시켜줘, 저는.
어. 이렇게 저희가 말끔히 다 먹었습니다. 제 기점에서 뭐 국물 라면은 솔직히 따로 배제하고 맥엔치즈 스파게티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스파게티.
솔직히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혹시 제일 맛있었던 게 어떤 거였어요?
저는 일단 면으로 따지면은 면 중에 제일 맛있는 거는 이제 쫄볶이 불닭볶음면.
네.
이게 왜냐면 저도 되게 스파게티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좀 많이 느끼해서 저처럼 입이 짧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먹다가 배불러서 좀 천천히 먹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먹으면서 질려서 못 먹어요. 이게 제일 면으로는 제일 맛있고요. 국물로만 따지자면 역시 미역국.
그쵸. 이건 저도 인정할게요. 어떤 게 제일 괜찮았죠?
쫄볶이 불닭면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아, 스파게티는 예, 말했듯이 그냥 이도저도 아닌 맛이었고 저는 뭐야, 쫄볶이 불닭면은 약간 처음 들어왔을 때 약간 달콤하면서 매콤하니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국물로 따지면 미역국이 맛있습니다.
역시 만장일치로 이 미역국 라면, 이 미역국 라면이 일 등이네요. 일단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음, 다 입맛은 틀린 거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오늘 리뷰 끝!